자, 자, 고맙죠? 어, 아유, 고맙다, 고맙다. 여기 이렇게 손 올리세요. 이렇게 여기다 손 올리세요. 저쪽 보세요. 어.
음.
자, 따라합시다. 이제 다 나머 이리 오셔요. 다, 다 따라합시다.
아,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으로 아멘.
아멘 하세요. 축복합니다. 기도 한번 해주세요. 축복 머리 손 올리면서. 자, 이름 부르면서 얘기 이름 부르면서 유성희 씨.
하나님께서 이 마음속에 주신 간절한 사모함이 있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 마음의 소원대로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어머니 그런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믿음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 속에 정말로 인생의 방황망신 없이 분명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가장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한태명 한혜지를 귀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, 귀한 일꾼으로 또 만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